항상 백스윙은 몸하고 팔하고 방향각의 일체감이 없으니까 늘 돌아서 미스. 그러니까 벗어나니까 관절이 뒤로 돌아. 그죠? 내 몸 앞에 있으면 그럴 일이 없는데 그건 누구나 똑같아요. 왜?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낀다 그랬어요. 끼고서 기마 자세, 기마전 할 때 그것처럼 이렇게 됐을 때 손바닥이 뒷벽, 헤드도 저 정도로 뒤로, 여기서 밸런스를 맞춰줘요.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. 그죠? 그러면 이게 백이고 다시 어드레스지만 이게 다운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 사각형의 느낌을 유지해요. 그러면 항상 팔꿈치는 내 몸 가슴 앞에 다시 돌아와. 어드레스지만 다운스윙이고 그게 임팩이 되는 거예요. 모든 미스는 몸에서 날아가니까. 분명히 낮게 빼고 꺾고 얹고는 안 돼. 세 번을 해야 돼. 그래서 저는 이게 백스윙 top으로 오는 유일한 방법은 그냥 사선, 그러니까 45도보다도 더 한 70도라고 할게요. 70도 방향으로 그냥 엄지를 올려. 약간 이렇게 되죠. 앞쪽으로. 그때 손목과 모든 게 유지가 되는데 일로 올리려고 해도 몸턴은 생겨. 그래서 조금 더 이쪽으로 하면 바로 올라가. 좀 더 이쪽으로 하면 바로 올라가. 그래서 이게 여기서는 이렇게 보이지만 좀 더 이쪽이면 이거, 좀 더 이쪽 위에서 이렇게 되니까 바로 올라가요. 그거를 루틴으로 하는 게 리디아 고예요.
김동현 프로 김상규 투수가 1.74로 3위를 기록하고 있네요.
리디아 고를 보면 항상 여기서, 근데 그 친구는 진짜로 그렇게 치는 거예요. 근데 top이 여기가 된 것 뿐이야. 그래서 선수들도 자기만의 그런 백스윙의 후세가 있어요. 분명은 이렇게 해서 돌려서 여기를 올리는 건 아니야. 느낌이 약간 가슴 앞에 있잖아요. 그래야 이게 내려가지는데 등 뒤에 어딘가 갖다 놓으면은 등 뒤에서도 내려감이 생기니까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을 뭐 등 뒤에 갖다 놓고 얘도 얹어놓고 다운하세요. 그러면 오른 팔꿈치도 다운이 생기니까 이런 미스가 많아요. 그래서 여기서 그냥 팔은 올리고 몸은 도세요 하면은 뭐 얘는 도는데 뭐 이거는 이거밖에 안 돼. 얘는 원거리고 얘는 이건 바보 되는 거고, 제 경험상 몸은 돌 거예요. 그러면 얘는 결국에는 관절이 올라오죠. 그러면 이쪽에서 보면 제가 이렇게 들었어. 그럼 손목을 꺾은 건 아니네. 그러면 한 190도가 아니라 한 100도, 110도 정도 각이 있잖아요. 그거를 우양우를 하면서 약간 대각선 저쪽으로 이런 느낌으로 드는 거야. 이쪽 방향. 근데 몸이 마저 도니까 이렇게 돼요. 그때 원하는 위치를 찾아가게 돼요. 근데 이거를 뭐 여기까지 빼고 들고 이쪽 방향 그거보다 몸이 도는 것도 인정을 하고 팔도 올라가는 걸 인정을 하는데, 결론적으로 뒤에서 딱 영상을 찍어보면 약간 이렇게 드는 느낌이 45도 방향으로 약간 이렇게 해줬을 때 결론적으로 top이 나오더라. 그러면 느낌은 약간 45도 앞인데 몸이 도니까 Top 위치를 찾아가더라. 45도 앞으로. 그러면 백스윙은 여기서 먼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요. 여기서 쭉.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, 여기서 힘을 못 쓰겠어. 아니, 카메라 딱 찍어보면은 여기까지 했을 때 이게 될 거고, 이걸 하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못 가요, 왼쪽. 왼쪽 갈 힘이 없어요. 여기서 다 버려지니까. 그래서 백은 여기까지만. 항상 여기까지만 하고 쳐보셔야 돼요. 한 번에. 그때 이제 카메라 찍어보면 그게 4분의 3 스윙이 되는 거예요. 백은 원래도 내 생각보다 항상 많이 가잖아. 백스윙 쪽에 문제가 있을 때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지들끼리 날아가는 거예요, 백이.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제 뒤로 돌고 막 그게 누워버리잖아요. 앉고. 그죠? 어깨 라인에 맞춰주고 딱 잡았으면은 팔을 요렇게 해요. 어드레스 약간 안쪽. 그 다음에 이런 게 아니라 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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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 그래서 이 연습을 많이 해줘야 돼. 그러면 통으로 다니죠. 그때 백스윙 때 몸이 좀 써졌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. 몸에 의해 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. 근데 문제가 된 거 뭐냐, 항상 팔이 날아간다.